자, Grammar 1 유닛 23 명령문 Let's 청유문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명령문 나오는데요. 여러분, 명령문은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라 하면 상대방에게 뭐뭐 해라 라고 명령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너 이거 이거 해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냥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거 이거 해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명령문은 기본 전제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혹은 지시하면서 얘기하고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라는 말이 굳이 필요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너한테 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요. 왜요? 주어인 you를 생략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뭐뭐 해라라고 한다 그랬죠. 자, 볼게요. Do your best. 너의 최선을 다 해라. Help yourself. 마음껏 먹어라. 자, 근데 여러분 지금 다 동사 원형이 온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be가 와요. Be nice 이런 식으로. 이거 왜 그러냐면 뒤에 동사가 없어요. 형용사예요. 친절한. 그러면 친절해라. 친절하게 굴어라. 라는 뜻으로서 여기서는 be nice be동사가 온 것입니다. Wait in line, please. 줄 안에서 기다려라. 제발. 우리 명령문의 앞이나 뒤에 please를 붙이면 조금 더 공손하게 <laughs> 명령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긍정명령문인데 여러분, 부정명령문은 그럼 어떻게 만들까요? 그 동사 원형 앞에 don't, do not이나 don't를 붙여주면 됩니다. Don't stay up late. 늦게까지 깨어있지 말아라. Don't waste time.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얘 뒤에 동사 원형, don't 뒤에 동사 원형 온다는 거 그리고 하지 말아라는 뜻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don't be afraid 보시면 왜 갑자기 be가 왔냐면 우리 afraid가 두려워하다라는 뜻의, 두려워하는 이란 뜻의 형용사기 때문에 이 문장에 동사 자체가 없죠. 그래서 be가 왔네요. 자, 두 번째 let's 청유문. 여러분, let's 청유문, let's는요 let us를 줄인 거예요. 그래서 let 자체는 우리 뭐뭐 하게 해줘 이런 식으로 요청할 때, 제안할 때 쓰는 건데 보세요. Let's 우리 뭐뭐 하자. 그러면은 여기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동사 원형 하자란 뜻으로서 let us를 줄여서 let's가 되는 거예요. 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하면은 우리 뭐뭐 하자 볼게요. Let's clean the classroom. 교실을 청소하자. Let's keep this a secret. 이 비밀을 지키자. Let's be honest. 이것도 보시면 honest가 형용사기 때문에 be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자, 정직해지자. 하자라는 거, 하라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밑에 부정청유문. 여러분, 아까 부정 명령문은 뭐 온다 그랬어요? Don't 온다 그랬죠? 우리 청유문의 부정은요, let's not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앞에 don't 아니라 그냥 let's not 다음에 동사 원형. 그러면 우리 뭐뭐 하지 말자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잘 나옵니다. Let's와 바꿔 쓸 수 있는 청유의 표현 알아두세요. 자, shall we 동사 원형도 마찬가지로 우리 동사 원형 하자라는 뜻이고 why don't we 동사 원형도 직역하면 우리 왜 안 해? 라는 뜻이잖아요. 이거는 하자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how about 다음에는 동사원형에 ing 붙은 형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는 뭐뭐 하는 거 어때? 라고 하면서 제안 또는 권유하는 표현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 풀어볼게요.